도장을 한 다음에 세모나게 이렇게 자르는 게 이쁘게 나올 것 같아요.
아, 잘라서 디피지 할까요?
칼 있으세요? 뭔 말인지 알았어요.
그거 드실 분은 어.
드릴까요, 이거는? 테두리를 좀 잘라고 세모나게.
그렇지. 그렇지.
칼보다 자기가
근데, 근데 잼을 좀 더 듬뿍 발라야 돼. 이렇게 하면.
나오는 정도가 달라요. 그래서 이제, 이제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고 일단은 이쁘, 이뻐야 또 당도도 그만큼 잘 나오고 착색이 잘 돼야 되니까 그래서 봉지를 씌우는 이유예요.
아. 아. 음. 아.
근데 일단은 중요한 건 봉지를 씌우실 때 두 손으로 딱 복숭아를 넣고 복숭아를 이렇게 넣어요.
어. 네.
넣자마자 이렇게 바로 안, 오므려야 돼요. 그래야 잎이 따라 안 들어가요.
음.
옆에 잎이.
아.
이렇게 다 오므리면 바로 이렇게 이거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면서 X자로 가서 딱 꺾어주면 끝나는 거예요.
음. 음. 아. 근데 지금 이렇게 씌우면 얼만큼 있으면 이제는 출하를 해요?
해야지 복판에다.
아, 이거 저기 농업 이제 무슨
복판에다 넣고 요거를 여기 잡아당기면은 그 꼭지가 여기가 가요.
어, 이거,
행사,
그리고 요건 속 올라가고.
이거, 이걸 좀 사야 되겠다.
작년 같은 경우 양양에 행사했잖아요.
이러면 그렇게 이렇게 접어가지고 요렇게 누르면 돼.
가을에. 이제 농업 기계 행사하고 이런 박람회.
한번 다시 가까이 있는 거 한번 해봐 주세요.
박람회 가면 이거 다 팔아요.
이쪽으로 와보셔.
예, 예.
이쪽에서.
박람, 이게 저희 어머니 단체에서 박람회 다니시니까
아, 아, 요 주머니 넓어서 좋네.
이거 좋아요. 이거 휴대폰 딱 들어가고 딱 맞아요.
그러니까. 아우, 난 앞치마 더워서 아주 못 살아, 못 살아.
이렇게 이거 안에 있는 애들은 상태가 안 좋은 애들 안 삽니다.
음.
근데 이게 안 올라오면 안 돼. 계속 올라가야 돼.